안녕하세요, 양리트입니다. 예, 잘 자고 일어났고요. 지금 일곱 시 사십 분 정도인데 제가 오늘은 거북바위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 버스가 아홉 시 반에 도착을 해서 간단하게 여기 한 바퀴 좀 뛰다가 씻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구미요.
감사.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너무 빨리 됐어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구미에 내렸어요. 네, 여기 화장실하고 샤워장 먼저 확인해보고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같은데? 열려는 있네. 불안하다잉. 응? 어우, 물 나온다. 후후! 여기 샤워하면 되겠다. 오케이. 근데 오늘 파도가 너무 세다. 오늘 들어갈 수 있는 파도가 아닌데? 일단 커피 한잔 하면서 한번 상황을 지켜보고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지금 당장은 절대 못 들어갈 것 같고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 인스타 기준으로는 여긴데? 사장님께서 여기 바로 아래쪽에는 텐트를 쳐도 벽에 붙어서 치면 상관없대요. 일단 내려가 봐서 확인을 좀 해보고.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물이 그렇게 맑지를 않네. 여기 사람이 많이 이용하는 곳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물이 그렇게 막 맑지는 않아요. 이쪽은. 이쪽은 물이 굉장히 깨끗한데 여기서 수영했다가 <laughs> 원래는 이쪽에서 수영하고 씻고 텐트 치고 쉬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파도가 너무 세서 수영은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어제 갔었던 해변으로 가서 그쪽에는 내가 봤을 때 초입이라 파도도 그렇게 세지 않을 것 같고 수심도 얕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버스 기다리는 동안 그쪽 주변에 샤워할 곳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만약에 그쪽에 샤워할 곳이 있으면 거기서 텐트 치고 씻고 할게요. 출출하니까 앞에서 과자 하나 사 먹어야지. 사장님, 과자 좀 사려고요.
천오백 원, 삼천이백 원.
알겠습니다.
여기 내수진역에 내려서 어제 왔던 해수욕장으로 다시 왔습니다. 우와. 이거를 여기다가 먼저 꽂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나는 그냥 해버렸어. 다시 처음부터 할 수 없으니까 일단 발가락으로 한번 해보자. 여기를 스물일곱 살에 내 집 마련 성공. 성공했다. 베개가 없어가지고 수건하고 책으로 베개를 만들어야겠어. 뷰도 이 정도면 천에 삼십 원 받아야 되지 않나? 지금 먹을 것 좀 사러 저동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갔다 오지 뭐 어제 한 시간 반도 걸었는데. 가는 길에 여기 편의점 말고 슈퍼 있어가지고 새우깡이랑 맥주랑 소주랑 오징어 생물로 하나 샀어요. 오징어 라면에 넣어서 끓여 먹어야겠다. 씻고 뭐 하고 하면 술 다 미지근해질 것 같아서 바닷물에 좀 넣어놔야겠어. 캠핑 잘 마무리하고 지금 버스 타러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저동항인데 현포로 넘어가서 숙소에 짐을 내려놓고 둘째 날 원래 계획했던 나리분지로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짐을 내려놓고 좀 편하게 다니는 대신 울릉도 음식을 좀 돌아다니면서 먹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샴푸요. 숙소 와서 지금 짐 풀었고 아직 제가 밥을 안 먹었잖아요. 그래서 밥 먹고 열한 시 이십 분 거 버스 타고 나리분지로 넘어갑니다. 문제가 생겼어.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 기본 이 인 이상부터 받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앞에 짜장면집 있길래 거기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는 또 열한 시 반에 오픈을 한다고 하네. 아, 나 진짜. 네, 식사 가능한가요?
준비가 안 됐어.
아, 아직 안 됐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계단 밑 좌측. 식사 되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물어보면 혼날 것 같아. 문 연 데는 기본 이 인 이상이라 그러고 나머지는 문을 안 열었고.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났어. 네 시 반에 일어났거든. 아, 잘 먹었다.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너가 내 앙꼬니? 내 앙꼬가 똥꼬를 보여주네. 나리분지를 가려면 천부에서 내려서 저는 맨 처음에 그냥 걸어서만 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쪽으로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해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면 버스가 출발을 한대요. 버스 타고 나리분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리분지 왔어요. 산 중간에 이렇게 마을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이쪽 카페는 생긴 거는 제주도 필인데 주변에 다 산들이 있어가지고 느낌이 좀 새롭네. 나 좀 돌아다니고 싶은데 해가 너무 뜨겁다. 걸어왔으면 죽었겠는데? 산에서 살아남기 찍을 뻔했네. 군부대가 이렇게 있네요. 관광지에 이렇게 군부대가 있으면 너무 힘들 것 같아. 공군분들은 군생활도 긴데. 와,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 웅장하다라는 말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 보이시나요? 이제 감이 와? 어? 이제 감이 와? 얼마나 큰지? 근데 이것도 사실 작은 거야. 자, 다시 내려왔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 앞에 오징어 물회랑 꽁치 물회밥 이런 것들 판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사장님, 식사 되나요? 꽁치 하나 하고
예.
부추전 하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섞으세요. 산 찍으려면 이럴 때 이거 찍어야 돼요.
사진 찍으려면요?
응, 응.
이렇게 섞으면 돼요?
예?
섞으면 돼요?
예, 섞으세요.
물도 부어야 하나요?
물은 마지막에 이거 섞어, 섞어, 섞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꽁치가 어때요, 맛이? 꽁치.
안 비리고 맛있는데요?
꽁치 특유한 냄새가 안 나지요?
네. 이 비린 거 빼고는 다 너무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아까
간판 예, 예.
네. 그 다음에 글자가 또 올라오죠. 이거를 레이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옷 건 이건데 저는 여기에 노을 지는 거 실수했으면 죄송합니다. 이걸 해서
여기 낙원 민박이네.
고맙습니다. 네.
배불러. 그래서 계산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근데 맛없어 남긴 게 아니라 너무 배불러갖고 남겼어요.
네.
<laughs> 수고하세요.
네.
아, 맛있네. 네이버 블로그 보니까 뭐 꽁치가 뭐 비리다 그러던데 한 개도 안 비리고 부추전도 되게 맛있고 맛있네요. 아, 이 혈당이 빡 올라오는 느낌? 좋네. 어, 선글라스 또 갔다. 선구리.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페에서 멍 좀 때리다 나왔고 수영을 하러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숙소에서 쉴까 했는데 이 바다 물색을 보니까 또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숙소에서 왼쪽으로 쭉 나와서 있는 곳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완전 럭키 비키야.